뭐 스콜피오는 워낙 정평이 나 있는 대단한 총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피살로 콘정치까지 더해지면은 활용점정이죠. 네임은 또 아파서 장전하고 가볍게 없애버리네요.
Hostile explosive trap detected.
불꽃 하나 정도의
Rogue Stinger Hive detected. Hostile Stinger Hive detected.
와, 데미지 70만 19씩이네.
Serious trauma detected.
나와라요. 오케이. 끝난 게 아니야? 아, 많이 남았네요. 아, 요새 로그는 좀 북 같은 느낌이 나서 좀 불쌍하네요.
Rogue agent eliminated.
근데요. 드론 보내서 우선은 불꽃 켜주시고요. 뭐 샷건 맞추기만 하면은 삭하면 바로 켜질 겁니다. 상태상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드론 보내서 우선은 불꽃 켜주시고요. 뭐 샷건 맞추기만 하면은 삭하면 바로 켜질 겁니다. 상태상 들어가기 때문에 자동으로. 이런 대질도 제격인 게 바로 이게 상태상 걸어가지고 67만 나이스. 70만 가까이 되는 데미지.
오늘 제가 알려드릴 빌드는 스콜피오 디비전2의 넘버원 무기라고 할 수 있겠죠. 가장 사기적인 무기인 스콜피오에다가 이번에 새로 생긴 네임드 권총집이죠. 거기 보시면은 피사로의 권총집, 이게 브라조스 데 아코버스, 갈수록 이름이 어려지고 있죠. 네, 이름을 어렵게 내고 있는데, 무튼 이게 무기 데미지가 달린 이 사기적인 권총집까지 더해서 스콜피오에 더욱더 사기를 더했다 라고 하는 그런 빌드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선은 스콜피오 한번 보도록 하죠. 스콜피오는 초보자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은 상태상 효과까지 부여하면서 데미지까지 펌핑시키는 그런 사기적인 샷건 특급 무기고요. 보시면은 사격 가면은 중첩 쌓이고, 그러니까 저기 데미지를 받으면서 디버프를 얻기 때문에 대응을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사기인데 돼지 잡을 때도 굉장히 좋은 그런 특급 샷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콜피오에다가 스콜피오가 이제 근접전을 요하는 샷건이기 때문에 근접전을 요하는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방어도를 챙기는 게 좋아요. 그래서 베저터프, 이게 산탄소 데미지 달린 브랜드 세트 아이템인데 무조건 방어도가 붙어서 나옵니다. 그래서 방어도 꽉꽉 채운 베저터프 1세트에다가 만약에 방어도 없이 하고 싶다면 취약지댐 달리고 이 방어도를 속성 바꿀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을 꼭 드셔야겠죠. 근데 좀 헬 난이도가 될 것이다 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불꽃 특수효과를 챙겼습니다. 절멸 같은 경우는 이제 스콜피오로 스택 쌓기가 힘들기 때문에 맞췄을 때 6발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 스택씩 쌓이거든요. 그래서 불꽃으로 드론으로 저기 데미지 준 다음에 무기 데미지 15%를 항시 챙기겠다 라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루포 백팩, 그리고 사캄이라는 특수효과를 이용했습니다. 사캄 상태 이상 효과가 부여된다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상태 이상 부여했을 때 무기 데미지 18% 증가. 그래서 기존에 많이 꼈던 태연작 같은 경우는 엄폐, 그리고 경계 같은 경우는 맞으면은 풀리는 단점이 있지만은 사캄은 스콜피오와 굉장히 궁합이 맞는 특수효과이기 때문에 항시 무기 데미지 18% 증가된 상태로 유지된다 라는 점. 그래서 사캄이랑 스콜피오는 거의 잘 들고 가죠. 아니면은 메멘토에다가 위협 전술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마스크, 코요테 마스크에서 치뎀 25% 챙겨주고요. 근접전 했을 때.
그리고 체코일셋 여우의 기도 당연히 챙겨주시는 거, 비염의 대상 데미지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마침표로 피사로의 권총집으로 방어도 챙기면서 무기 데미지까지 챙겨주는 모습. 여기 치약 어차피 치명타율이 스콜피오 보시면은 치약 10% 거기다가 치약 10% 달렸네요. 이것 때문에 굳이 한 부위에다가 치약을 챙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피사로 껴가지고 무기 데미지 챙기고 방어도까지 챙기는 모습. 그래서 방어도 2인데 420이 아니라 520이 되겠네요. 그죠? 무기 데미지 15% 들어가기 때문에 520 주스택 하나가 더 추가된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그리고 스킬 가속 이게 좀 아쉽긴 한데 무튼 이거는 버린다 생각하고 무기 데미지 15% 챙겨서 520으로 챙겼다라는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탤런트는 이제 기관 포병 해도 되는데 저는 이제 화염 방사병으로 바꿔, 샷건 이거 챙기는 거 잊지 마시고요. 거기다가 강습방패 챙겼습니다. 이렇게 해서 근접 데미지를 더욱더 높이는 데미지 보너스 챙기는 모습. 그리고 드론으로 이제 불꽃 챙겨주고요. 고맙습니다.